장자의 절친한 벗 혜시가 말했다. 나에게는 큰 가죽나무 하나가 있다네. 근데 크기만 크고 너무 울퉁불퉁해서 목수조차 거들떠보지도 않네. 지금 자네의 말 또한 이 가죽나무처럼 크기만 해서 사람들은 거들떠보지도 않을 거네. 이에 장자가 답했다.
그 나무를 광활한 벌판에 심어두고 그 아래서 쉰다면 얼마나 시원하고 편안하겠나. 자네 말처럼 별다른 쓸모가 없기에 베어갈 사람도 없으니 무슨 걱정이 있겠는가.
우리에게 쓸모없음이 나무 입장에서는 가장 큰 쓸모가 된다. 바로 여기에서 가죽나무의 자유로움이 생겨나는 것이다. 쓸모없음과 쓸모있음은 모두 상대적인 것이다. 결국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다. 길은 사람이 걸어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름 또한 사람들이 이름 붙여 불렀기에 만들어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은 맞고 저것은 틀리다라고 말한다. 과연 맞다, 틀리다의 기준은 무엇인가? 월나라의 서시라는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다. 과연 물고기도 이 여인을 보고 아름답다고 생각할까? 아마도 그저 깜짝 놀라 꼭꼭 숨어버릴 것이다. 우리 인간은 결국 스스로 만든 테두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아름답다는 기준 역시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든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 틀을 세우고 그 속에 갇혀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자신의 생각과 관념이 곧 틀이 되고 그 사람의 세계가 된다. 혜시는 언변이 무척 좋았다. 그래서 평소에 사람들과 변론을 벌이는 것을 무척 즐겼다. 변론하다가 지치면 오동나무에 기대어 쉬는 것을 즐겼다. 어느 날 평소처럼 오동나무에 기대어 쉬는데 불현듯 변론이 필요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날부터 혜시는 다시는 사람들과 변론을 하지 않았다. 말로 타인을 제압하는 것이 승리라고 생각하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완전히 패배한 것이다. 말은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든 것에 불과하다. 따라서 이는 상대적인 것일 뿐이며 각자마다 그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다. 도라는 것은 그 어떠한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기에 상대적인 것을 절대적인 것으로 잘못 받아들이면 오히려 도에서 멀어지게 된다. 장오자가 구작자에게 말했다.
대부분의 사람은 꿈속에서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지.
잠에서 깨고 나면 비로소 그것이 꿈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네. 큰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이 그저 한바탕의 꿈이란 것을 알고 있지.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지. 지금 나와 그대는 꿈을 꾸고 있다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다고 말하는 나 역시 잠꼬대를 하고 있는 거라네. 누군가 나의 말을 알아듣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수천 년이 지난 뒤일 테고 그 찰나의 순간에 서로 조우하는 것 같다고 느낄 거라네.
우리는 과연 이 삶, 이 인생에 대해 얼마나 알고 살아가고 있는 걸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정 길, 특정 방향이 올바른 인생이라고 말한다. 과연 정말 그런 걸까? 그림자의 그림자를 망향이라 한다. 망향이 그림자에게 물었다. 걷다가 멈추고 앉았다가 서고 왜 결정하지 못하고 갈팡질팡하고 있는가? 그림자가 답했다.
나에게 무언가 의존하는 것이 있기에 그런 것이 아니겠소. 내가 의존하는 것 또한 의존하는 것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겠소. 뱀은 비늘에 의존해서 기어다니고 새는 날개에 의존해서 날아다니는 것처럼 말이오. 하지만 뱀과 새가 죽으면 더는 기어다닐 수도 날아다닐 수도 없어. 의존하지 않음에 의존하는 것, 이것이 곧 자연의 도가 아니겠소.
자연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도이다. 거기엔 주와 종이 없다. 이러한 자연의 변화야말로 의존하지 않는 자유로움인 것이다. 의존할 것을 찾기 위해 애쓰고 의존을 내려놓기 위해 애쓰는 것은 인위적인 것이지 자연적인 것이 아니다. 자연은 늘 변화한다. 따라서 우리는 자연의 변화를 이해하고 변화의 흐름을 받아들여야 한다. 변화에 순응하게 되면 그 변화에 기뻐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삶과 죽음 또한 하나로 여길 수 있게 된다. 노련한 사육사는 호랑이에게 살아있는 먹이를 절대 주지 않는다. 왜냐하면 먹이를 죽이는 과정에 극도로 흥분하기 때문이다. 한번 호랑이의 본능을 자극하고 나면 수습하기 쉽지 않다. 따라서 호랑이를 키우려면 호랑이가 언제 배가 고픈지, 언제 기분이 좋지 않은지 주의 깊게 살펴야 한다. 노련한 사육사는 호랑이를 마치 고양이처럼 유순하게 만들 수 있다. 그 비결은 호랑이의 자연스런 기질에 맞춰주는 것이다. 호랑이는 호랑이만의 기질을 가지고 있다. 그 기질에 맞추어주면 포악하던 호랑이도 유순해지게 마련이다. 이는 인간관계 또한 마찬가지이다. 상대방의 기질을 파악하고 그 기질에 맞춰주면 그는 자연스럽게 나를 따르게 된다.
혜시가 장자에게 물었다. 사람은 본래 무정한가? 장자가 답했다.
그렇다네.
혜시가 다시 물었다. 자네가 말하는 무정함이란 무엇인가? 사람이 무정하다면 어찌 사람이라 할 수 있는가?
내가 말하는 무정함이란 감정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네. 세상 사람들이 좋고 싫음으로 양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라네. 그것은 자연의 결에 어긋나는 것이라네.
우리는 무엇인가를 좋아하거나 싫어한다. 이런 인위적인 감정은 두루 미치지 못하기에 자신과 다른 사람을 해칠 수도 있다. 자연은 좋고 싫음이 없기에 두루 미칠 수 있는 것이다. 두루 미치기에 오래 갈 수 있는 것이다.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만 편히 노닐 수 있다. 사람 또한 도를 얻어야만 편안해진다. 호수에 물이 가득 찰 때 보다 편안하게 물속에서 노닐 수 있는 것처럼 자연의 도를 얻고 성정을 가라앉히면 도 안에서 편안하게 머물 수 있다. 호수 속의 물고기들은 자신이 물속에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그 속에서 자유롭게 노닌다. 도를 얻은 사람 또한 이와 같아서 즐겁고 자족하며 도의 존재조차 잊고 살아간다. 자신의 마음이 온갖 지식들로 가득 차게 되면 마치 물건이 가득 들어찬 작은 방에 사는 것처럼 자유롭지 못하다. 따라서 지식에 통달하려면 그 지식을 초월해야 한다. 이때 마음의 유연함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거울은 오가는 수많은 형상들을 그저 그대로 비추어 줄 뿐이다. 그렇게 된다면 테두리 안과 밖 사이에 아무런 간격이나 차이가 없게 된다. 순임금은 인의로서 백성을 교화시키려 했다. 그러나 인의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여 마음이 외물에 얽매이고 말았다. 복희씨는 잠을 잘 때도 편안하게 자고 일어나서도 늘 자족하며 지냈다. 그의 지혜는 언제나 천진하였고 억지로 꾸미는 것 또한 없었다. 그의 덕은 자연스럽고 늘 진실했다. 그는 상황에 따라 말이 되기도 소가 되기도 하며 마음에 그 어떠한 얽매임도 없었다. 동해에 사는 자라가 작은 우물가를 지나가고 있었다. 우물 안에 작은 개구리 한 마리가 자라를 반기며 우물로 초대했다. 자라가 말했다.
그대는 우물 안에 사는 것이 무척이나 즐거운 것 같소.
개구리가 답했다. 마치 한 나라의 임금처럼 홀로 우물을 독차지하고 지내는데 즐겁다마다요. 시원한 우물물이 피부를 촉촉하게 감싸주고 부드러운 진흙의 발도 마사지할 수 있죠. 저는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즐겁습니다. 자라가 말했다.
우물이 너무 작아서 나는 들어갈 수가 없군. 나는 그대에게 동해에 사는 즐거움을 들려주겠네.
동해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 그 광대함을 이루어 헤아릴 수 없고 우임금 시대에 수년간 물난리가 났지만 바닷물은 조금도 늘어나지 않았다네. 탕임금 시대에는 수년 동안 가뭄에 시달렸지만 바닷물은 결코 줄어들지 않았다네. 이처럼 시간의 길고 짧음으로 변하는 바가 없고 빗물에 많고 적음으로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것이 없으니 이것이 바로 바다의 즐거움이라네.
이 말에 우물 속 개구리는 눈이 휘둥그레지며 슬그머니 뒷걸음을 쳤다. 우물이라는 공간이 개구리를 가두어 놓은 것처럼 지식 또한 사람을 그 틀 속으로 가둬버린다. 지식은 그 사람을 위대하게 만들기도 아주 미약한 존재로 만들기도 한다. 얄팍한 지식이 그 사람을 한계짓기도 한다. 그렇기에 우리는 반드시 지식을 초월해야 한다. 어느 날 공자가 용문의 거대한 폭포를 유람하고 있었다. 그때 거센 급류 속에 있는 한 사람을 보았다. 급히 제자를 보내 그를 구하도록 했다. 하지만 그는 유유히 그 급류를 헤엄쳐 나와서는 노래를 부르며 내려오는 것이 아닌가. 공자가 물었다.
급류 속에서도 두려움 없이 헤엄치는데 무슨 비결이라도 있는가?
그 사람이 답했다. 비결이라고 할 건 없습니다. 다만 물속에서 헤엄치는 것이 익숙해지면 습성이 됩니다. 그러고 나면 물길을 따라 자유롭게 물속과 물 위를 오갈 수 있게 됩니다. 장인의 손은 도구와 온전히 하나가 되어 마음을 쓰지 않아도 정확한 모양을 빚어낸다. 꼭 맞는 신발을 신으면 그 사람은 발에 대해 잊고 지낸다. 편하기 때문이다. 꼭 맞는 허리띠를 차고 있으면 그 사람은 허리띠에 대해 완전히 잊어버린다. 허리띠를 차고 있는 것이 자연스럽기 때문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진정으로 편안한 사람은 편하다라는 느낌 자체를 완전히 잊어버린 사람이다. 집중하기 위해 억지로 애쓰고 외적인 환경에 맞추고자 억지로 애쓰는 것은 도에 부합하는 것이 아니다. 조나라 대사마의 집에 허리띠 고리를 만드는 장인이 있었다. 이미 여든이 넘었음에도 그가 만든 고리는 흠없이 너무나도 완벽했다. 대사마가 그에게 비결을 묻자 이렇게 답했다.
젊을 때 이 고리 만드는 일을 무척 좋아했습니다. 일을 할 때 마음을 한 곳으로 모으니 오로지 이 고리만 보였습니다. 그렇게 집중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것으로 마음을 흐트러지지 않도록 스스로 훈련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은 자연스럽게 마음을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니 고리에도 흠이 없는 것이지요.
혜신은 자신의 지혜와 재능을 드러내며 날마다 사람들과 논쟁을 했지만 도를 깨닫지는 못했다. 필사적으로 만물을 쫓느라 도에서 오히려 멀어진 것이다. 이는 곧 자신의 그림자와 달리기 시합을 하는 것과 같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로다. 백년이 넘은 늙은 나무를 베어 제사상에 올릴 술잔으로 만들었다. 울퉁불퉁하여 쓸모가 없는 부분은 산속에 버려졌다. 동일한 나무에서 나왔지만 어떤 부분은 술잔으로 만들어지고 어떤 부분은 버려진다. 겉보기에는 좋음과 나쁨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러한 분별을 하는 순간 이미 자연의 도를 잃어버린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이치를 깨닫지 못한다. 그래서 화려한 옷들로 육체를 꽁꽁 싸맨다. 그리고 마음은 온갖 지식들과 소리, 색과 냄새라는 울타리를 만들고 그 속에 갇혀 살아간다. 이것이 우리 속에 갇힌 맹수와 무엇이 다르단 말인가. 하지만 인간은 자신의 몸도 마음도 스스로 꽁꽁 묶어두고 우쭐하며 살아간다. 이 넓디 넓은 세상에서 사람들은 작은 지혜로 스스로를 올가맨다. 어찌하여 보다 큰 지혜로 마음의 속박을 풀어버리고 흰 구름 위에 유유히 노닐며 도와 벗하지 않는가. 재주가 좋은 이는 몸이 고되고 아는 것이 많은 이는 걱정이 많다. 오히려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자가 배불리 먹고 여기저기 자유롭게 노닌다. 마치 묶이지 않는 빈 배가 자유롭게 떠있는 것과 같다. 우물 안에만 사는 개구리와는 바다에 대해 논할 수 없다. 여름에만 사는 매미와는 겨울에 내리는 눈과 얼음에 대해 논할 수 없다. 식견이 좁은 선비와는 도에 대해 논할 수 없다. 천하의 물 중에서는 바다보다 큰 것이 없다. 하지만 천지와 비교하는 순간 바다는 태산의 작은 돌멩이와 같은 미미한 존재에 불과하다. 만물을 헤아리자면 그 끝이 없고 시간을 재자면 이 또한 그 길이가 없다. 우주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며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 따라서 지혜로운 자는 먼 것을 멀게 여기지 않고 가까운 것을 가깝게 여기지 않는다. 또한 큰 것을 크다고 작은 것을 작다고 여기지 않는다. 세속의 관점에서 보면 귀하고 천함은 이미 남들이 정해놓은 것이다. 하지만 도의 관점에서 보면 귀함도 천함도 없다. 그러니 인간의 편협한 생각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노닐라.